텅 비어 있다? 이 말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? 뭔가 싹 사라져서 공허한 느낌? 근데요, 이게 사실은 우리를 완전한 자유로 이끄는 아주 구체적인 기술이라면 어떨까요? 오늘은 부처님이 직접 알려주신 이 놀라운 마음 사용법을 우리 같이 한번 단계별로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대체 텅 비어 있다는 게 뭘까요? 진짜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걸까요? 아니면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깊은 뜻이 숨어 있는 걸까요? 자, 바로 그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보죠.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요, 지금으로부터 약 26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부처님의 제자였던 아난다가 스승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지거든요. 스승과 제자의 이 대화가 어떻게 이렇게 깊은 가르침으로 이어지는지 한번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. 아난다가 부처님께 이렇게 여쭤봐요. 스승님, 제가 듣기로 스승님께서는 요즘 주로 텅 비움에 머무신다고 들었습니다. 제가 제대로 이해한 게 맞나요? 라고요. 이게 그냥 단순한 확인 질문 같지만 사실은 우리 모두가 마음속으로 품고 있던 바로 그 궁금증을 대신 물어봐 준 거예요.
여기에 대한 부처님의 대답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. 텅 비움, 즉 suññatā라는 건요, 그냥 싹 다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여기 궁전이 하나 있다고 쳐요. 이 궁전은 지금 코끼리나 말, 금은보화 같은 건 없으니까 그런 것들로부터는 비어 있죠. 하지만 여기엔 지금 수행자들이 모여 있잖아요. 그러니까 수행자들로부터는 비어 있지 않은 거죠. 아하. 그러니까 텅 비움이라는 건 뭐가 없고 또 뭐가 남아 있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아는 것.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개념이었어요.
자, 그럼 이제 이론은 알았으니 실전으로 들어가 볼까요? 이 놀라운 마음의 기술, 그 첫 번째 단계부터 차근차근 밟아보겠습니다. 첫 스텝은요, 이 복잡한 세상에 대한 생각들로부터 살짝 한 발짝 뒤로 물러나는 거예요. 어떻게 하냐고요? 바로 이렇게요.
가장 먼저 딱 두 가지를 마음에서 의도적으로 지워보는 겁니다. 바로 마을에 대한 인식과 사람에 대한 인식이에요. 뭐 요즘 말로 하면 시끌벅적한 도시의 소음, 복잡한 인간관계, 머릿속을 막 헤집어 놓는 온갖 걱정거리들, 이런 것들에서 잠시 로그 아웃한다고 상상해 보시면 돼요.
그렇게 시끄러운 것들을 비워낸 자리에 이번엔 아주 단순하고 고요한 딱 하나만 채워 넣는 거예요. 그게 바로 숲에 대한 인식입니다. 자, 보세요. 이제 마음은 마을과 사람에 대해서는 텅 비어 있게 됐죠. 대신 오직 고요한 숲의 이미지 하나로만 가득 차게 된 겁니다. 이게 바로 비움의 첫 단계예요. 좋아요. 이제 숲이라는 하나의 대상에 마음이 고요하게 머무는 게 좀 익숙해졌다면 이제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 볼 시간입니다.
이번엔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대상을 넘어서 더 미세한, 순수한 관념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예요.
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데요. 숲에 대한 인식을 비우고 이번엔 오직 땅이라는 인식 하나에만 집중합니다. 그리고 그 땅에 대한 인식마저 비우고 이번엔 끝없이 펼쳐진 무한한 공간에 집중해요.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. 그 공간마저 비우고 그 모든 것을 알아차리는 무한한 의식으로, 그리고 마침내 그 의식마저 비우고 아무것도 없음이라는 순수한 상태에만 집중하게 됩니다. 혹시 패턴이 보이시나요? 더 거친 걸 비워내고 더 미세하고 더 광대한 대상으로 계속해서 옮겨가는 거예요. 정말 정교하죠?
자, 이렇게 계속 비워나가다 보면 마침내 모든 개념과 인식을 넘어선 마음 집중의 최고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. 과연 그 끝에는 뭐가 있을까요? 이 상태를 표상 없는 마음의 집중이라고 부르는데요. 말이 좀 어렵죠? 쉽게 말해 마음이 더 이상 어떤 이미지나 생각, 즉 표상에 의지하지 않는 아주 순수하고 맑은 상태라는 뜻이에요. 그렇다고 의식이 아예 끊어진 건 아니에요. 이 고요한 상태를 아는 아주 미세한 앎은 여전히 살아있는 거죠.
그런데 바로 이 최고의 상태에서 정말 결정적인 깨달음이 찾아옵니다. 아, 이토록 완벽하고 평화로운 이 상태조차도 결국 내가 의도를 내서 만들어낸 것이구나. 그리고 만들어진 모든 것은 언젠가 사라지게 마련이지 라는 걸 통찰하게 되는 거예요. 와, 여기가 끝이 아니었던 겁니다.
아니, 그럼 이 명상의 최고 경지마저도 내려놓아야 한다면 대체 뭘 비워야 하는 걸까요? 무엇이 진짜 궁극의 텅 비움일까요? 네, 드디어 이 모든 여정의 최종 목적지가 드러납니다.
진짜 목표는 바깥 세상이나 어떤 개념을 비우는 게 아니었습니다. 바로 우리 마음 가장 깊은 곳에 도사리고 있는 진짜 괴로움의 원인, 이 정신적 오염원들, 즉 아사바를 완전히 비워내는 것이었어요.
이렇게 날카로워진 마음의 힘으로 드디어 우리를 괴롭히던 세 가지 근본적인 오염원을 뿌리뽑게 됩니다. 첫째, 끝없이 감각적인 쾌락을 쫓는 욕망. 둘째, 나라는 존재가 영원하길 바라는 갈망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의 실체를 보지 못하게 하는 근본적인 무지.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궁극의 텅 비움이란 내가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그 반대죠. 욕망과 집착, 무지라는 무거운 짐을 완전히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의 생명을 있는 그대로 순수하게 경험하는 상태인 거예요. 몸도 있고 감각도 그대로 있지만 더 이상 거기에 끌려다니지 않는 완전한 자유. 바로 그것만이 남는 겁니다.
그리고 이 경지에서 마침내 이런 선언이 울려 퍼지게 됩니다.
이것이야말로 텅 비움의 길 끝에서 얻어지는 궁극의 자유를 가장 잘 보여주는 말이겠죠.
자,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부처님은 이 길이 얼마나 보편적이고 영원한 길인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.
이렇게 말씀하세요. 과거에 깨달음을 얻었던 모든 존재들도 바로 이 길을 따랐고, 지금 깨닫는 존재들도 이 길을 따르며, 미래에 깨달을 모든 존재들 역시 이 길을 따를 것이라고요. 이 지극히 순수한 궁극의 텅 비움에 이르는 길이야말로 시대를 초월해서 진정한 자유를 원하는 모든 이를 위한 단 하나의 길이라는 아주 강력한 선언입니다.
자, 이제 이 이야기는 우리 각자에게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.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그 많은 것들 중에서 여러분은 무엇부터 가장 먼저 비워내고 싶으신가요?